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에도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9월 25일 금요일 시원한 새 아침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안전 운전하시고 마스크 결코 잊지 마시고 손 깨끗이 씻어 건강을 지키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36장 20절로 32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성경 말씀을 들을 때 나하고 상관없어, 내 인생 내가 알아서 하는 거야 라고 말씀을 내치는 사람이 있고, 둘째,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내게 의미가 되니 마음에 새겨서 영혼의 양식으로 받아들이는 사람, 말씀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처럼 말씀을 기준으로 말씀을 내치는 사람과 말씀을 받는 사람 두 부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말씀을 내치는 분입니까? 받아들이는 분입니까? 이런 이야기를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여행을 하는 중에 꼭 지나야 할 곳인데 넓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지뢰도 있고 독사도 있고 악어도 있고 깊은 늪도 있고 독충도 있고 가시밭이 있으며 도깨미 떼가 있는 곳도 반드시 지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그 입구에 위험한 곳이 자세하게 표시된 지도가 놓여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 지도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대충 눈으로 한번 보고 놔두고 합니까? 혹시 모르니까 배낭 깊숙이 찔러 두겠습니까? 아니면 사람 가는 길 대충 비슷하지 뭐 하면서 한번 눈으로 훑어보고 대충 가시겠습니까? 무시하시겠습니까? 그렇다면 그는 그 여행을 안전하게 무사히 끝내기는 대단히 어려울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지도의 안내대로 살펴서 걸으며 지도를 손에 들고 있거나 앞주머니에 두고 수시로 볼 것입니다. 그는 안전한 여행을 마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 인생의 지도를 가벼이 여기고 찢어 불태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호야김 왕이 하나님의 말씀의 두루마리를 읽게 하고 어떤 짓을 하는지 아십니까? 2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했습니다. 기가 막힐 일이죠. 율법책을 낭독하면은 칼로 베어서 화롯불에 던져 태워버렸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기분 나쁘다고, 자기 죄를 지적한다고, 심판을 예언하는 말씀이 있으니까 입에 쓰다고 읽는 족족 칼로 베어서 불에 태워버린 겁니다.
거기다가 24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씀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다 했습니다. 왕과 신하들이 하나님의 말씀, 심판의 말씀을 들었으면 옷을 찢고 죄를 뒤집어 쓰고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면은 하나님의 뜻이 돌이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누릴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두려워하지도 않고 옷을 찢지도 않았다. 뭡니까? 하나님 말씀 무시했다는 거예요. 심판하시려면 하실든지 우리를 치시려면 치시든지 맘대로 하세요. 이런 식의 아주 교만한 자세였다는 말입니다. 심지어 여호야김 왕은 몇몇 사람이 왕한테 불사르지 말라고, 그 책은 하나님의 책이니까 불사르지 말라고 간청을 해도요, 듣지도 않고 오히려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고 했습니다. 왜요? 죽이려고. 하나님 말씀의 선포자를 죽이겠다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바룩과 예레미야 선지자를 숨겨주시고 목숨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이 불사른 두루마리 책을 다시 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가 왕에게 선포가 되니 30절의 벌을 그들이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교만하고 악한 자들에게 내리실 심판의 말씀이 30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 그랬습니다. 살벌하지요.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길은 위험하고 거친 곳입니다. 때로는 광야와도 같고, 때로는 험한 산지와도 같고, 때로는 무시무시한 밀림과도 같습니다. 지도책 없이 가는 것은 거의 죽음의 길을 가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이라는 우리 인생 최고의 지도를 주셨습니다. 날마다 그 성경을 읽고 듣고 마음에 새겨 걸어갈 때 우리 인생은 안전하며 평안하며 온전한 삶을 누리는 복된 인생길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 무시하는 미련한 인생이 되지 마시고 말씀을 귀하게 여기시는 지혜롭고 형통한 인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시는 복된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